반갑습니다. 원내대표입니다. 우리 당 역사상 최초로 특별, 특별 투표권을 가지신 분이 오늘 탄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우리 당은 잠시 후에 이제 이십일 대 국회 전반기를 이끌어 가실 국회의장과 국회 부의장 후보를 선출합니다. 국민께서 명령하는 새로운 국회, 일하는 국회에 초석을 놓을 국회의장단 후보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 부여된 시대적 소명이 너무 막중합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국가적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 국회가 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국민의 절박한 삶을 챙기고 경제와 일자리를 지키는 국회가 되어야 합니다. 양극화, 인구구조 변화 등 우리 사회의 구조적 문제를 해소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할 법과 제도를 준비하고 또 정비해야 합니다. 대립과 갈등의 정치를 끝내고 협력의 정치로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오늘 선출되는 분들이 이십일 대 국회가 시대적 소명을 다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국회의장, 부의장 후보에 한 분씩만 등록하셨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박병석 의원님이 국회의장이 되시면 팔 년 만에 충청권 국회의장이 배출됩니다. 박병석 의원님께서 국회의장이 되시면 국회의 중심을 잡고 일하는 국회를 만들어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만약에 기-, 김상회 의원님께서 부의장에 오늘 선출되시면 헌정사 최초의 여성 국회 부의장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 또 하나의 유리천장이 깨지는 아주 역사적인 그런 날이 될 것입니다. 딸이, 딸만, 딸이 셋인 제 입장에서도 매우 반가운, 반갑고 고마운 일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가 여성의 정치 참여와 대표성을 확대하는 역사적인 한 걸음을 내딛게 되어서 기쁩니다.
원내에서도 여성 의원님들께서 더 큰 활약을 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의장단을 선출하는 첫 본회의를 유월 오일까지 치러야 합니다. 국회법에 정해진 법정 시한입니다. 학교가 정해진 날짜에 개학을 하고 수업을 하듯이 국회도 정해진 날짜에 개원을 하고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동안 국회는 개원까지 많은 시간을 소모했습니다. 평균, 평균 사십사 일이 걸렸고 어떤 때는 무려 석 달간 국회 문을 열지 못한 때도 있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시작부터 달라야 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는 그 어느 때보다 비상하고 엄중한 시기에 시작됩니다. 이번만큼은 반드시 제 날짜에 국회를 열어야 합니다. 원구성 협상을 신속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